스끼 우리 온라인 강의 왔지? 이거 치면 하나씩 먹는 거야.
땡땡이. 옳지. 이렇게 소리가 둔탁하냐, 아리야. 청아하게 맑게 쳐야지. 어? 자, 이제 완주를 한번 해보자. 아리 행복하다면 땡땡해. 옳지. 아리 행복하다면 땡땡해. 옳지. 아리 행복하다면 우리 함께 땡땡해. 옳지. 아리 행복하다면 땡땡해. 옳지. 야, 이거 잘하네. <laughs> 자, 자.
스끼 우리 온라인 강의 왔지? 이거 치면 하나씩 먹는 거야. 쳐봐. 땡땡해. 땡땡. 땡땡. 땡땡 하면 줄게. 앉아봐. 스끼 앉아. 안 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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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안 돼, 안 돼. 기다려봐. 앉아. 스끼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형이 노래 부를 테니까 맞춰서 치면 돼. 스끼 행복하다면 땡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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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말고. 아, 진짜. 알았어, 앉아. 알았어, 앉아. 앉아. 기다려. 옳지, 기다려. 스끼, 다시 한번. 스끼 행복하다면 땡땡. <laughs> 하지 마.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앉아. 기다려. 스끼, 스끼. 요거 하나 줄게. 진정이 먹고. 스끼, 스끼. 간식도 안 먹네. 스끼, 스끼. 기다려. <laughs> 기다려. 스끼. 얘 먹어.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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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끼 행복하다면 땡땡해. 땡땡. <laughs> 하지 마. 좋냐? 땡땡해. <laughs> 저 어떻게 쳤지?
소리 배울 거야, 이걸로. 싫어? 내가 땡땡이라고 하면 이거 쳐야 돼.
저거 봐, 스끼. TV 봐, TV.
땡땡 잘하면 이거 한 개씩 줄게. 알았어? 몰랐어? <laughs> 땡땡. 응. 치.
땡땡. 그렇지. 땡땡.